저는 이제 주식시장이 지금 이천 년도랑 비슷하게 보는데요. 금리를 올린다는 건 뭐든지 하지 마라는 사인이거든요. 금리가 이렇게 막혀 있는 상태에서 이 지수가 이렇게 위로 세게 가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대세 상승이 오려면은 제가 봐서는 각 나라에서 빨리 이렇게 불났을 때 빨리 어떻게 보면은 소방서에서 빨리 진압한 모양인데요. 그래서 일단 재정당국에서 빨리 돈을 부으면서 빨리 진압을 해서 그나마 급한 불을 끈 것 같아요. 그러나 큰 줄기적인 면에서는 아직 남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아직은 금리가 이제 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고 지금 상태로 또 이렇게 주가도 올라가고 또 씨피아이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금리 인상 기조가 좀 더 남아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최소 뭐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씨피아이 금리가 씨피아이가 육 퍼센트 이하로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려면은 오 점 오에서 뭐 한 뭐 육 퍼센트까지도 금리가 가지, 가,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금리가 이렇게 막혀 있는 상태에서 이 지수가 이렇게 위로 세게 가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반등은 줄 수 있으나 크게 이렇게 완전 우상향으로 가, 상승으로 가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상승으로. 음.
왜냐하면 금리가 지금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게 가장 제가 봤을 때는 그 과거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 제가 금리랑 뭐 이렇게 비교한 것도 하나 들고 나왔는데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한국의 기준금리가 한국이에요. 한국을 만으로 가져왔는데 이게 이천 년도, 저는 이제 주식시장이 지금 이천 년도랑 비슷하게 보는데요.
아이티 버블 때랑.
아이티 버블 때랑 지금 꺼지나가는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이 꺼지기 시작하고 일 년, 이 년, 삼 년, 이천삼 년부터 다시 상승이 왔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일 년 유월 달에 고점을 찍고, 고점을 찍고 지금 한 이 년, 일 년 반밖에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 시간은 좀 더 이렇게 횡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횡보 또는 뭐, 뭐 상승 갔다가 할 수도 있고, 그게 이제 금리로 보여주면 그 당시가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이천 년도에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금리가 그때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그러면서 주가는 그 당시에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금리고요. 오른쪽에 주황색 선이 금리고 이게 주가인데요. 금리가 여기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쭉 다음에 금리 인하를 계속해요. 하다 보니까 다시 이제 하다 보니까 반등을 줬어요. 근데 또 아직도 반등을 고점을 못 뚫고 결국은 또 금리가 더 다시 더, 더 떨어뜨렸죠. 그러고 나서 금리가 거의 바닥을 찍고 다음부터 이제 대세 상승으로 왔단 말이죠. 이제 여기서 많이 올라가고 나서 또 그 다음에 그 당시에는 이제 경기가 완전히 살아나면서 금리를 살아나면서 금리를 또 다시 인상을 시작을 했죠. 네, 뭐 그러면서 이제 또 다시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요런 과정을 이제 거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이제 월봉으로 한번 보면은 다시 돌아가서 이때가 이제 아이티 버블 삼 차 산업혁명이 생기면서 주가가 많이 폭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버블이 꺼지면서 이렇게 조정을 이렇게 받았단 말이에요.
네.
지금 그때 이렇게 거의 상승 대비 반토막 정도 난 지점에서 이렇게 횡보 조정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네.
이게 거의 한 삼십육 개월 정도가 걸렸어요.
음. 아, 오래 걸렸네요.
네, 삼십육 개월 정도 걸리고, 이게 요 중간에 반등이 있었어요. 중간에 요 반등을 주고, 그 다음에 대세 상승으로 갈 때는 이게 요, 요, 여기까지가 삼십육 개월 걸렸어요. 그래서 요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하면서 요 정도 반등 구간은 있을 수 있으나 그때도 아직은 대세 상승 구간은 아니라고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대세 상승이 오려면은 제가 봐서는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요. 아니요, 전에 바닥은 요 저번에 이 차트로 보면 여기, 여기가 바닥을 요런 자리, 지금 요런, 요런 자리라고 보이죠.
아니면?
지금 현재 자리가 왔다 갔다 조정 중에 있는 자리고, 지금 한 요 중, 중간 정도 저기 있는 위치되어 있다고 보고, 그럼 이제 금리를 이제 좀 뭐 인하를 시작을 할 때쯤이면 이렇게 반등을 주겠죠.
음.
지금 이 그때 아까 금리로 봤을 때는 반등을 주고, 그 다음에 다시 줬다가 또 무슨 그 당시에 여기 카드 대란이 있을 거예요.
네.
카드 대란, 그 다음에 뭐 부동산 이슈도 있었을 것이고, 뭐 그래서 금리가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는 터질 게 그 여러 가지 터, 그 은행도 터지듯이, 근데 우리가 모르지 못하는 뭐가 터지는 거죠.
음. 터질 수밖에 없죠, 뭔가. 음.
뭐 옛날에 리먼 사태도 금리 때문에 모기지론이 터지듯이 결국은 이게 금, 금리를 올린다는 건 뭐든지 하지 마라는 사인이거든요.
음.
야, 뭐 투자라는 것들 이런 것들 하지 마.
그렇죠.
지금 과열이니까 하지 마. 물가를 낮춰야 돼. 이런 거다 보니까 결국은 그게 금리 인하로 가서 이게 다시 양쪽 안으로 돈을 풀 때까지는 대세 상승 가기는 쉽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는 이제 제가 만든 지표긴 한데, 지표가 이제 저점은 이제 역시 찍었다고 보이죠. 이게 제가 만든 지표인데 바닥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폐가 뜨고, 좀 이렇게 과열이 되면 먹구름이 끼고, 뭐 요렇게 밑에 이렇게 블릭스라는 지표는 이렇게 살 때가 되면 빨간색이 많아지고 팔아야 될 때가 되면 파란색이 많아지는데, 최근에 여기 어, 언제였나 이월 달쯤에 과열이 한번 떠가지고 또 먹구름이 끼고부터 이렇게 하락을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요게 결국은 또 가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된 숄더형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 이걸 올라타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이거를 추세 추세선상에서 이걸 올라타야 되는데, 지금 요걸 올라타야 결국은 한 다시 한 이천칠백, 팔백, 아까 전에 금리를 인하하면서 좀 올라갔던 이천칠백, 팔백 시즌은 그 정도로 한번 갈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고, 그렇다고 대세 상승 구간은 아니고 중간에 요 정도 올라갈 수도 있는 시간은 있을 것 같아요.
음. 한 번 더?
그래 그거 갔다가 그거는 이제 조정 기간인 거죠. 그 다음 다시 한번 그때 이제 금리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 인하를 과감하게 하겠죠.
음. 음.
그런 게 한번 와야 과감하게 할, 그러기 나는 충분하게 이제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온 거는 다음에 인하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두었다. 뭐 어떠한 리스크가 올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뭐 은행권이 될지 부동산이 터질지 뭐 이런 것들이 터질지 모르지만 한번 터질 때 할 수 있는 약발들은 충분히 마련해 두었다고, 총알을 비축해 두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제, 지금 최근에 좀 우려스럽긴 해요. 그리고 최근에 뭐 특히 뭐 2차전지 뭐 특히 에이아이 로봇 뭐 이런 섹터들이 많이 가면서 이쪽으로 신용이 또 많이 몰린 것 같아요. 뭐 다행히 그쪽으로 계속 계속 올라가니까 괜찮은데 이게 또 뇌관이 될 수는 있겠죠. 한번 또 무너지면 또 와르르 무너질 수 뇌관이 될 수 있는데, 이제, 이제 신용이 이렇게 많아지고 나면 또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는 괜찮은데 막 무너질 때는 또 그게 도미노로 무너지니까 그게 제일 우려스러운 부분이긴 해요. 그러나 주식이라는 게 아무리 시장을 이렇게 체계적인 리스크가 오기 전까지는 테마는 계속 돌고 도는 거죠. 그게 뭐 지금도 뭐 장이 안 좋은데도 올해 같은 경우에 뭐, 뭐 예를 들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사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그러니 이런 주식은 자기가 어떤 종목에 잘 포지션을 잘 하고 있으면은 자기한테 기회는 있다고 보여져요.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최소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현금.
현금?
예.
음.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되, 가면 만약에 주가가 아까 이천육백, 칠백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현금 비중을 좀 더 늘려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뭐 어려운 부분인데, 어, 지금은 이제 금리가 막혀 있다 보니까 돈을 마음 놓고 배팅하기는 그렇게 각 나라에서 말해주는 거죠.
더 늘려서. 음. 음.
야, 지금은 투자 많이 하지 마. 지금은 좀 금리 인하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 현금을 좀 가지고. 내, 그런, 저는 그렇게 사인을, 또 현, 자제하다기보다는 좋은 싼 회사는 사서 가지고 괜찮은데, 그렇다고 이게 너무 여기다 올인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아, 많이 오른.
현금 어느 정도 가져가고 나중에 이제 뭐, 어, 또 질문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거기에 대한 대안들을 조금씩 마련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거기서도 뭐, 어, 제가 또 예를 들면 이 차 전지가 가면 그럼 또 예를 들면 이제 장비주가 갈 수 있는 거고, 제가 그래서 우리가 내가 또 하나를 잠깐만요.
음.
사이트를 하나 들어. 그러면 이 차 전지 가면 다음에는 최근에는 올랐던 게 이 차 전지 장비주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 이제 이걸 못 사면 장비주를 사, 사야 되는데, 그래서 장비주 이거 이월 달에 올렸는데, 이월 달에 올렸는데, 그렇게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이게 너무 많이 가면은 이제 다음 못 간 것들, 그다음 뭐 배배터리 뭐 이렇게 연결을 지어서 투자를 하는 편인데, 그리고 최근에도 장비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음, 많이 올랐어요.
장비주들이 많이 올랐고, 그다음에 이제 그다음 또 역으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아니 이 차 전지가 이렇게 가면은, 아니 근데 지금 인프라가 과연 돼 있냐? 이 차 전지 이걸 자동차들이 전기차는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데 그 인프라가 돼 있냐 생각해 보면, 그러면 충전기, 그다음에 충전기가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전기, 아니 전기가 지금 과연 우리나라에서 이걸 다 전기차에 이게 지금 오 퍼센트도 안 되는데 전기차를 만약에 뭐 몇십 프로가 늘어났다 그러면 이 전기가 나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음.
용량이. 그러면은 전기 발전이 지금 먼저 수급이 돼야 되는 거고, 발전에 따라서 발전은 그다음에 전선, 그다음 변압기 이런 것들이 다 따라야 되는데, 그런데 그런 데 대해서 사람들은 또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 그런 발전, 일단 내가 봤을 때 발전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거기에 화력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또 한계가 있을 거고, 친환경 필요할 거고, 그다음에 수소 필요할 거고, 그다음에 어, 원전 필요할 거고, 이런 것들은 또 충분히 잘 찾아봐야 된다고 봐요.